물론입니다. 아래는 2026 포드 머스탱 엘레아노어에 대한 유튜브 영상 스크립트입니다. 도입 문단 없이 바로 본문으로 시작하며 한국어로 자연스럽고 매력적으로 구성했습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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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차량을 처음 보면 단번에 압도당하게 됩니다. 2026년형 포드 머스탱 엘리노어는 단순한 자동차가 아니라 살아 숨쉬는 전설입니다. 클래식한 디자인과 현대 기술의 완벽한 조화로 이 차는 보는 이의 시선을 단숨에 사로잡습니다. 앞모습은 강렬하고 공격적입니다. 시그니처 LED 헤드라이트와 날렵한 그릴은 도로 위에서 절대적인 존재감을 발산합니다. 보닛에는 공기 흡입구가 새롭게 디자인되어 퍼포먼스와 스타일을 동시에 잡았습니다. 측면은 클래식 머슬카의 감성을 유지하면서도 공기역학적으로 다듬어졌습니다. 깊이 파인 휀더 라인, 낮게 깔린 차체, 그리고 새롭게 디자인된 20인치 알로이 휠은 그야말로 예술작품입니다. 문을 여는 순간 실내의 디테일에 한 번 더 감탄하게 되죠. 실내는 고급 가죽과 알칸타라 소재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최신식 디지털 계기판과 대형 터치 디스플레이, 그리고 엘리노어만의 전용 인테리어 트림이 적용되어 과거와 현재가 완벽하게 만납니다. 무엇보다 운전자 중심의 설계가 돋보이며 스포츠 시트는 장거리 주행에서도 완벽한 지지력을 제공합니다. 이제 엔진을 살펴보겠습니다. 5.2리터 V8 슈퍼차저 엔진은 무려 750마력의 괴력을 자랑합니다. 0에서 시속 100km까지 단 3.5초. 가속할 때 들려오는 머슬카 특유의 배기음은 그 자체로 음악입니다. 드라이브 모드도 다양하게 선택할 수 있어 도심 주행은 물론 트랙에서도 강력한 퍼포먼스를 보여줍니다. 주행 보조 시스템도 최첨단입니다. Adaptive cruise control, 차선 유지 보조, 자동 긴급 제동 등 안전 기능까지 완벽하게 탑재되어 있어 고성능과 안전을 모두 잡았습니다. 이 차량은 단순한 교통수단이 아닙니다. 포드 머스탱 엘리노어는 열정, 역사, 그리고 자유의 상징입니다. 2026년 엘리노어는 다시 태어났고 그 전설은 이제